안녕하세요, 퇴근농입니다. 오늘 또 주말을 맞이해서 열심히 달리고 있습니다. 지금 새로운 곳이 될지 구강지가 될지 모르겠습니다. 어차피 구강지라는 게 이미 선조들이 다 선점했던 곳입니다. 왈가불가 할 거 없고 서로 만나면 얼굴 붉히지 말고 즐겁게 열심히 했으면 좋겠어요. 봄을 알리는 버들강아지가 지금 많이 피었습니다. 피었는데 잔설이 앉았어요. 잔설이 버들강아지에 지금 이렇습니다. 금방 봄입니다. 지금 엊그제까지 추워 추워 했었는데 지금 처음 하는 곳에 와봤어요. 여기에 지금 금이 있을지 없을지 모르겠습니다. 일단은 한번 해보렵니다. 지금 제가 오늘 여기서 합니다. 여기서 오늘 또 그냥 토사 열심히 빨고 있어요. 근데 지금 오늘 한 11시쯤에 왔습니다. 11시쯤에 왔는데 몇 털 정도 보여줘요. 얘도 금이고, 뭐 이렇게 보면 미세들이 쭉 이렇게 있습니다. 쩔자는 것들이 오늘은 뭐 많이는 안 보여줘요. 지금 많이는 안 보여주고 조금만 있습니다. 조금만. 이 바닥을 열심히 지금 기반암 옆에를 빨고 있는데 오늘은 자리 싸움에서 졌습니다. 제가 뭐 그냥 별로 안 나와요. 뭐 이런 것들 있고, 뭐 여기 뭐 미세들 이런 것들, 그 다음에 뭐 여기도 있고, 뭐 쩔다른 미세들은 이렇게 많이 있고, 이 미세들은 그 다음에 뭐 이렇게 뭐 퍽이나 이렇게 미세들은 많습니다. 미세는 많은데 이렇게 이제 좀 큰 아이들이 좀 보여줘야 되는데 이런 애들이 안 보여줍니다. 이런 애들이 크게 이런 애들이 보여줘야 되는데 이런 애들이 오늘은 자리 싸움에서 졌어요. 자리 싸움에서 그래 고추씨 몇 개 나오고 그냥 뭐 그렇습니다. 지금 상황이.
오늘 뭐 11시 아마 넘어서 왔을 겁니다. 탐사지에. 근데 지금 열심히 했어요. 열심히 했는데 오늘 자리 싸움에서 제가 어떻게 보면은 진 겁니다. 바닥은 지금 보통 이래요. 이러는데 제가 얘기를 했습니다. 어덕을 조금씩 이렇게 까면서, 그래 지금 오늘 이만큼 했어요. 뭐 많이도 안되고 조금 했습니다. 조금 고추씨 몇 개 나오고 뭐 이렇습니다 오늘. 그걸로 이걸로 감지 덕지하죠. 늦게 왔으니까. 이렇습니다 오늘은.